이걸로 그대로 해? 오케이, 그대로 해. 돌파 좋지.
막, 어,
제목 어그로. 제목 어그로가.
맞아, 스타비스도 있네.
야, 근데 좀 물어봐 줄래? 야, 칼로 죽이는데 어떻게 되는지 좀 물어봐 주라. 나 지금 칼로 때문에 좀 헷갈리거든 지금. 물어봐 주면 안 아니, 친절히 너한테 노래.
감사.
와, 아, 열받아.
오, starbix다. 아니 미친.
A few minutes later.
찍고 있지?
와, 코반
A few minutes later.
토킹 해봐요.
제발, 내가, 아, 제발, 제발, 왜? 어? 왜 저럴 때만, 어? 제발 유튜브가, 어? 너네 들어오고. 라이터가 제일.
이랑
야, 근데 이거 먼저 보다 확인 어떻게 하냐? 왜냐면은 서로 이제 안 싸우고 갈 수도 있잖아.
너 유챔이야?
티밍 분위기가 될 수도 있잖아.
너 유챔이야? 유챔인데 어떻게 그런 체계가 갖춰져 있냐?
아니 그러니까 때리면 안 돼.
아니, 왜냐면 이게 그 때려.
아니 티밍이 안 돼. 그냥 용으로만 거의 일로 맞춰서
아, 근데 아예 그냥 그런 걸 사용하면 안 된다.
아 바로 데스매치는 거지.
와, 잠깐만 있으면 된다.
다섯 세트는 되겠지?
황금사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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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금사과.
이
그거거든? 그 뭐지? 야, 옹칼로를, 야, 물, 야, 옹칼로는 용암.
오칼로.
아 파티에서만 죽었나봐.
아 몰라. 들어. 하픽
아이, 뭐, 지금.
사이요?
어, 뭐야?
야 미친애네. <laughs>
아이, 미친. 사람들. What is that? 오, 오, 걸린다.
What the?
빨리 들어, 빨리 들어, 빨리 들어와.
킹콩인데
빨리 들어와. 야, 빨리 들어와. 킥, 킥하기 전에 빨리.
나 진짜 개.
킹맨 감사.
헐, 킥, 킥, 킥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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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사장님 일 천 회당 얼마 나와요?
기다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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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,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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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수익?
안 해, 안 해.
아 치고 싶어.
사장님 보통 수익 얼마?
아, 야 이게 안 맞네.
빨리 해, 그냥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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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어, 걸린다. 잘 몰라요. 얘 저 내 딱 걸린다.
이게 바로 잔인, 잔인함이다.
피해야 돼.
왜 이러는 걸까요?
아니, 사각이 또 어떻게 해? 너 돈이 없, 돈 있어?
아
어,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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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넌 못 지나간다.
가야 돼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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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.
아 뭐야 렉백.
아, 뭐해, 렉 걸렸잖아.
아 렉백. 아 렉백 뭐야.
아니, 뭐해.
아니 렉백 뭐야.
아이고, 아이고, 어, 어, 잠깐만요.
뭐야. 아니
간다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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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물 주위에 그냥 설치해. 물 주위에 그냥 설치해. 어, 코마님! 코마님 저쪽으로 왔어. 야,
니.
근데 왜, 나, 아, 모래가 아예 설치가 안 된다.
모래 설치 안 된다 했잖아. 니, 니가, 니 말대로 니, 어, 물 안 된다. 어, 야, 너 막내를 왜 해?
야, 너 올라가다 백 퍼센트 뒤진다.
아, 여기 올라가 있는 것도 안전하네.
플래그 성공해. 그럼 무조건 flag.
에, 블락 한 모가지 건다.
네, 성공하죠. 분명히 줍니다.
아, 못 올라가는데 왜 올라가려고 하- 아, 바보.
안 보였어.
네, 성공하죠. 분명히 줍니다.